히브리서 8장을 소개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우신 것이 아니라. 8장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구약에서 예언했던 모든 그러한 중보자 메시아의 이러한 그 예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부분들이 완성되었고 성취되었다라는 부분을 계속 강조해 갑니다. 이렇게 구약의 이러한 의식법, 제사법, 또 이러한 율법의 많은 그러한 그 형식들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약의 그러한 외적인 의식법과 제사법들을 왜 우리가 더 이상 사용하면 안 되는지, 이런 신구약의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에서 발생하는 또 차이점과 또 동일한 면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또 이렇게 증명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7장, 8장, 9장을 통해서 신구약의 이러한 구원의 동일성, 또 <clears throat> 그러면서도 외적 형식의 또 이런 통치 방식의 차이성을 우리가 잘 구별해야만이 구약을 함부로 무시하지 않게 됩니다. 구약을 문자 그대로 그 제사법을 오늘날 계승하려고 하는 이런 안식교인들이라든가 또 이러한 세대주의 계열의 이러한 형태도 문제입니다. 그건 구약주의, 율법주의 형태가 강하죠. 또 반대로 구약의 이러한 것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신약만 강조하려고 하는 또 이러한 형태도 역시 문제가 됩니다. 우리 장로교, 우리 개혁주의는 본질에 있어서 내용에 있어서는 동일성을 주장했고 외적인 형식에 있어서의 차이성, 그래서 구약은 임시적인 것이었고 이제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러한 형태로 그걸 잘 구별해줘서 구약과 신약 모두를 존중하고 조화를 형성하는 이러한 원칙을 지켜왔던 것입니다. 8장에서도 계속 신구약의 차이성과 그 동일성을 여러 방식을 통해서 증명해 갑니다. 이제는 구약에서 예언했던 모형적으로 그림자적으로 그렇게 예언했던 참된 대제사장, 참 성전의 그러한 본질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다. 이게 엄청난 선언이죠. 바로 그 구약이 가르치고자 했던 그 성전의 본질, 또 제사법의 그 모든 본질, 참된 대제사장의 이러한 본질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됐고 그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시다. 그 예수님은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그렇게 계시고 이 땅에 오셨고 또 그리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며 또 부활 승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이거 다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높아지심과 관련해서 이루신 그러한 아주 귀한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과 관련된 핵심된 내용들이 계속 소개가 됩니다. 존재와 관련해서는 삼위일체 가운데 제2위격이신 예수님, 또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그러한 존재, 또 그런 예수님이 낮아지시고 높아지시는 우리를 위하여 대속적 희생과 공로를 성취해 주신 그러한 또 그리스도의 중보사역, 이것이 바로 구원의 가장 중요한 복음의 핵심 내용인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예수님, 바로 이 예수님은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러면서 구약의 이런 모든 성전, 또 그 다음에 성전과 관련된 그런 제사법, 5대 제사법, 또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이라고 하는 3대 절기, 이렇게 성전, 제사법, 그 다음에 절기, 이러한 구약의 의식법의 모든 부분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된 성전이신 또 참 장막이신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그렇게 성취되었다라고 이렇게 강조합니다. 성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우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구약의 모세를 통한 성막, 솔로몬을 통한 또 성전, 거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그러한 또 신앙적, 예배적 그러한 의식법의 이러한 그 형태들, 이런 것은 바로 하나님이 구약에 임시적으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구약은 그것으로도 또 그렇게 충분했던 것입니다. 장차 오실 예수님을 가르치기 위한 그러한 도구들로서 얼마든지 구약의 백성들을 또 구원으로 초대하는 데에 그렇게 사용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런 모형적인 그러한 걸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의 대속적 희생과 또 공로, 율법에 순종하시는 그러한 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구원이 이제는 명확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더 이상 구약의 그러한 모형적인 걸 사용하지 않고 이제는 바로 신약의 이러한 그리스도의 이러한 구원의 이러한 또 명확한 내용들을 이제는 우리가 간직하는 것입니다. 3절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 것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구약의 성전 또 성막 또 거기에서 사용되는 많은 그러한 예배의 의식적 그러한 또 절기와 또 제사법, 이런 모든 부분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구약에 사용하신 아주 중요한 또 신앙의 그러한 규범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한 규범들이 이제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이 완성됐다라는 것이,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구약의 이러한 또 할례와 유월절 이런 부분들이 오늘날은 세례와 성찬의 이런 형태로 예수님께서 친히 신약에서 또 세워주신 이러한 교회의 신앙의 규범과 또 제도를 따라 우리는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러한 많은 예배 제도와 이러한 또 신앙의 외적인 의식법적 규범들이 신약으로 오면서 변경된 것들이 있습니다. 또 그대로 유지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또 그러나 또 이렇게 아주 중요한 또 형식에 있어서 변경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 변경되었고 어떤 부분이 또 그대로 유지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신구약의 차이성과 통일성을 통해서 잘 구별해내야 우리가 율법주의나 무율법주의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전의 이러한 그 제사 규범, 예배 규범과 관련해서도 그렇지만 또 십계명과 관련해서 그것을 국가적으로 처벌하는 신앙의 규범을 또 국가적으로 처벌하는 이러한 또 재판법, 그래서 돌로 때려 죽여라, 뭐 손목을 자르라, 뭐 이런 아주 무서운 그런 벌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구약이 국가와 교회가 일치된 하나로 시스템이 돌아가는 제정일치의 그러한 사회였기 때문에 신앙적 범죄를 국가가 처벌하는 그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또 형식 재판법에 대한 생활 규범에 대한 십계명의 구체적인 그 적용과 관련해서 재판법, 형벌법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도 이제 신약에 와서는 모두 그런 외적 형식들은 중단된 것입니다. 구약에는 형이 죽으면 그 아들을 낳아주기 위해서 동생이 형수를 취해서 아들을 낳는, 그리고 재산을 물려주는 이런 형사취수법, 계대결혼이라고 하는 또 이러한 그 사회적 또 이러한 질서제도 또 형벌제도 이런 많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또 의식법들도 십계명과 관련된 생활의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외적 형식의 이런 규범들은 중단된 겁니다. 그러나 십계명의 이러한 도덕법적 규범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이렇게 또 연속적으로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형과 그림자 형태로 구약은 신앙과 관련된 예배와 관련된 의식법, 또 생활과 관련된 그러한 재판법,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이것은 이제 우리가 9장 10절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설명하는데요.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이렇게 해서 먹고 마시는 여러 가지 또 이러한 정결법, 또 이러한 제사법, 또 이러한 재판법, 이런 부분들은 육체의 예법, 형식적인 또 그러한 임시적인 법이었고, 이제 좀 더 영적인 이러한 그 부분들을 모형적으로 그림자적으로 가르쳐 주었던 거고, 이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 영적인 도덕법적인 본질이 명확하게 드러나서 이제 개혁할 때까지만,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만 그렇게 사용하기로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을 오늘날 연속적으로 이렇게 흉내내려고 하는 로마 카톨릭의 이러한 장엄하고 또 이런 화려한 이러한 형식적인 이러한 제사 모습처럼 이렇게 미사를 집전하는 것도 구약을 흉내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안식교인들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그 구약을 이게 예배 제도를 흉내내려고 하는 이러한 형태들, 또 세대주의자들, 이게 다 구약을 그대로 문자 그대로 계승시키려고 하는 이러한 형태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신약을 통해서 참된 성전의 본질이 그 모형과 그림자로 가르쳤던 바로 그 본질이 오셨기 때문에 이젠 구약의 그 모형과 그림자는 개혁할 때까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만 사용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이러한 신적인 섭리의 통치의 목적이 완성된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이후로는 더 이상 구약적인 제사법과 또 이런 재판법과 형벌법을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부분들은 오늘 우리가 신약 이후에 또 사도들이 존재하고 성경 기록이 요한계시록으로서 완성이 된 것입니다. 더 이상 오늘날은 사도가 존재하지 않고 성경을 기록하는 권위가 연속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구약과 신약의 차이도 있는 것이고 또 신약과 오늘 우리들과의 또 이러한 차이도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질서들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치하고 그 계시를 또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방식과 또 하나님의 그 뜻 속에서 그런 차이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방식이 가장 좋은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제 임시적인 건 중단하고 또 신약의 또 이러한 성경 계시의 기록도 완성시킨 겁니다. 오늘날 계속해서 그 성경 기록을 열어두시지 않은 겁니다. 왜 그렇게 안 하셨습니까? 그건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뜻 속에서 그렇게 신약으로만 이제 성경이 66권으로 완성되는 것을 가장 완벽하게 그렇게 하나님은 계획하신 것입니다. 또 구약과 신약의 성전 제도와 이러한 재판법의 이러한 차이도 구약은 그때까지만 사용하기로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거고, 이제 신약에는 예수님이 오심으로 그 모든 것이 완전하게 그렇게 드러나도록 하나님은 계획하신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앞 부분에서도 읽어드렸는데 7장 그 은혜 언약과 관련해서 이 은혜 언약이 구약에서는 그렇게 제사의식법으로 또 때로는 생활과 관련된 부분들은 또 재판과 또 이런 형벌법으로 또 그렇게 소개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신약에서는 더 이상 그런 임시적인 의식법이 사용되지 않는다라고 이 언약론에서 아주 명확하게 이 신구약의 차이성과 통일성을 어떻게 접근하고 이해해야 되는지를 웨스트민스터는 정리해 놨습니다. 7장 6항에 복음 아래서 그 복음의 실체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을 때 이 언약이 시행되는 규례들은 말씀의 설교, 세례와 주의 성찬의 성례전을 시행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 규례들은 수에 있어서 적고 더 단순하며 외적 영광은 더 적게 집행되어도 이 언약은 그 규례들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포함하는 모든 민족에게 더욱더 충분하고 명확히 그리고 영적으로 효력 있게 제시되니 이것을 신약이라고 부른다. 그러므로 본질이 다른 두 개의 은혜 언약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단 하나의 동일한 은혜 언약이 다양한 경륜으로 나타난 것이다. 이렇게 구약에도 은혜 언약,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받는 거고 신약도 마찬가지예요. 다만 구약에는 하나님께서 임시적인 제사법과 그런 재판법을 하나님이 사용하신 그런 통치 방식, 경륜의 그런 두 개의 경륜이 있는 겁니다. 하나의 그러한 은혜 언약, 두 개의 경륜, 요것이 우리의 장로교 개혁주의 방식입니다. 그렇게 두 개의 은혜 언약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또 주장해도 안 되고요. 하나의 경륜만 있는 것처럼 이렇게 또 강조해도 안 됩니다. 하나의 은혜 언약, 내용과 본질이 동일한 하나의 은혜 언약, 그러나 외적인 형식에 있어서는 두 개의 하나님의 통치 방식, 경륜의 이러한 차이가 형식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의 은혜 언약, 두 개의 경륜, 이렇게 정리를 해준 것입니다. 그리고는 7장 5항에도 이 언약은 율법 시대와 복음 시대에 서로 다르게 집행되었다. 율법 아래에서는 약속들과 예언들과 희생 제물들과 할례와 유월절 양과 유대 백성에게 주어진 다른 모형과 규례들을 따라서 집행되었다. 이렇게 복음 시대와 율법 시대는 분명히 서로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차이성을 우리가 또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법이라든가 할례, 유월절 이런 많은 규례들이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예표하였는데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약속된 메시아에 대한 신앙으로 선택된 백성들을 가르치며 굳게 세우기 위해 그 당시로는 충분하고 효과적이었다. 그래서 구약은 구원이 부족한 것처럼 이렇게 설명하면 무율법주의, 구약 폐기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구약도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 메시아를 통해 그들은 온전한 죄사함과 영원한 구원을 얻었으니 이것을 구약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웨스트민스터는 하나의 은혜 언약과 두 개의 경륜의 차이를 아주 일찌감치 정리를 해준 것입니다. 모형과 그림자 형태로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이고 그 안에 그리스도에 대한 그러한 또 본질을 그렇게 담아낸 것입니다. 6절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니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렇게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신약에 이렇게 그 본질 내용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난 것이지 구약엔 없었는데 신약에 새롭게 만들어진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게 되면, 발전 개념으로 접근하게 되면 안 됩니다. 이 더 좋은 언약, 더 좋다라는 이 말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이것은 개혁주의 안에도 회중파 계열의 이제 이런 분들, 또 그 다음에 성경신학을 추종하는 이런 분들, 성경신학은 바로 언약 신학이라고도 다른 말로 말합니다. 그래서 언약 관점으로 신구약 전체를 역사 중심에서 시간 중심으로 이렇게 보려고 하는 접근입니다. 전통적으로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의 이러한 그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니라 시간을 따라서 흐르는 언약의 그 발전을 추적하면서 성경에 초점을 맞춰보려고 하는 그러한 새로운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앞서서도 계속해서 여러 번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성경신학이라고 하는 이 방법론은 그렇게 작정과 섭리를 외면하고 시간과 역사 중심으로 인간의 구원에 초점을 맞춰서 언약 중심으로 보려고 하는 그런 상반된 방식입니다. 이거는 헤겔의 변증법의 이러한 그 철학과 바르트의 실존주의를 수용을 하면서 헤겔의 변증법은 역사, 시간 중심으로 모든 그러한 그 진리가 정해지는 것이지 어떤 절대적인 진리가 있는 게 아니다. 이러한 그 철학의 싸움에 있어서 결국 역사가 중요하다. 그리고 그 역사는 시간을 말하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 중심은 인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그 철학을 구성한 사람인데, 이것이 기독교 안으로 들어오면서 결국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작정, 섭리, 예정의 이런 하나님의 뜻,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인간의 구원이 어떻게 발전해 가는가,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춰보자라고 이런 방식으로 성경 해석을 접근해보자. 너무 이런 작정, 섭리, 교리 중심으로 이렇게 성경을 해석하는 전통적인 방식은 너무 딱딱하다. 그렇기 때문에 언약이 어떻게 발전해 가는가에 대한 이러한 성경 신학의 이러한 방식들을 자유주의자들이 먼저 사용했고, 이 자유주의자들의 방식을 게랄더스 보스가 그렇게 성경신학이라고 하는 하나의 체계를 만들면서 우리 개혁주의 안에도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중파에 대한 우리가 논평도 많이 했었지만, 또 하나는 성경신학을 체계화한, 개혁주의 안에서 성경신학을 체계화한 이 게랄더스 보스의 신학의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성경의 무오성을 인정을 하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런 기독교 근본 교리를 잘 지켜줬기 때문에, 그러면서 신구약을 좀 더 아주 그 주경학적으로 접근하는 이런 부분들은 훌륭하지만, 또 구프린스톤의 워필드의 제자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본적인 선은 지켰지만, 이분의 성경신학 서문에 보게 되면 전통적인 그러한 조직신학 중심으로, 교리 중심으로, 이렇게 작정과 섭리 중심으로 이렇게 성경을 보았던 이런 방식들은 너무 스콜라적이다, 딱딱하다 이러면서 전통적인 교리 중심의 이러한 그 7대 교리 중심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부분들을 비판하면서 성경신학을 대안으로 제시를 합니다. 이제 이러한 면 때문에 결국 자유주의자들이 사용했던 이러한 역사 중심, 시간 중심의 이러한 방식, 또 그 다음에 그건 결국 변증법적 철학이라고 하는 실존주의 철학과 실존, 인간이라고 하는 내 구원의 인간의 그러한 내가 판단하고 내가 생각하는 그러한 이러한 그 방식들, 또 그 다음에 결국 변증법의 이러한 그 철학들, 이런 것들이 자유주의 안에 성경 해석으로 들어오면서 결국 그것이 기독교 안으로까지, 개혁주의 안으로까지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결국 성경 신학을 장로교 안의 체계를 만들었던 게랄드스 보스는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단점을 이런 교리 중심으로 해석하는, 또 조직신학에 대해서 상당히 거북스러워하고 조직신학을 불편하게 여기는 이러한 그 게랄드스 보스의 이러한 신학적 접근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통적으로 칼빈으로부터 400년 동안 그런 방식으로 해석해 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보스가 그거를 비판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때문에 존 머레이라든가 반틸은 이런 그 게랄드스 보스의 성경신학적 접근 방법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으로 비판을 했고, 그래서 반틸은 전통적인 신앙 고백 중심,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중심의 교리 중심으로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중심으로 그렇게 성경 전체를 해석하는 것이 훨씬 더 올바른 해석이고, 지나치게 언약 중심으로, 그래서 그 언약이 발전해가는 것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구약은 덜 발전된 거고 신약이 더 발전된, 더 좋은 것, 이렇게 구약은 좀 이렇게 덜 떨어진 것, 좀 미약한 것, 이런 식의 발전 개념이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역사는 발전해가는 그 후대의 것이 더 나은 것처럼 헤겔의 철학에서 이러한 그 철학적 구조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결국 성경을 해석하는 구약과 신약에 대한 접근법에도 그렇게 영향을 끼쳐서 구약 폐기주의, 구약 무시주의, 구약 등한시주의 형태로 자꾸만 교계 안에 이러한 위험을 주게 되는 겁니다. 우리 장로교는 구약과 신약은 더 좋은 언약이라고 했을 때 이 더 좋다라는 말은 구약은 없는데, 구원의 이러한 방식이 없는데, 구약은 그러한 은혜 언약의 본질과 내용이 없는데 신약에 새로 생겼다, 이러한 더 좋은 개념이 아닙니다. 구약은 아주 조금만 있었는데 아주 발전이 아주 부족했는데 신약은 훨씬 더 잘 발전됐다. 이 코케이우스의 구약은 간과의 형태로 용서를 받고 신약은 믿음으로 완성된 형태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런 형태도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좋은 언약이라고 했을 때는 그 외적인 형식과 의식법에 있어서 구약은 외적인 의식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더 이렇게 어려움, 또 그 다음에 사용하는 그런 불편함, 그리고 또 아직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하나님이 언약의 이러한 부분들을 명확하게 드러내지 않으신 그런 면에서의 그런 약함, 또 부족함, 또 그런 면에서의 접근성의 또 불편함, 이런 면에서의 우리의 이러한 또 경륜의 차이, 하나님이 다스려 가시는 그러한 풍성함의 차이로 접근을 해야지, 구약은 없고 신약은 있고, 구약은 아주 미흡한 그런 구원론이고 신약은 완전한 구원론이고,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큰일 난다라는 겁니다. 구약도 믿음으로 구원받고 은혜로 구원받고, 구약도 이신칭의가 작동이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는 겁니다. 신약도 동일한 겁니다. 다만 그 외적인 경륜의 임시적인 많은 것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 명확함, 풍성함의 이러한 부분들이 신약만큼은 풍성하지 않은 겁니다. 신약만큼은 명확하지가 않은 것입니다. 또 구약은 하나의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이 사용하셨기 때문에 이방인에게까지는 복음이 전파되지 않는 그러한 제한성을 갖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런 면에서 신약은 훨씬 더 명확하고 또 훨씬 더 이방인들까지 많은 대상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또 신약은 실제로 예수님이 오셔서 그걸 성취하셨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더 명확하고 풍성하고 더 좋은 언약이다, 이렇게 말을 해야지, 이 더 좋다라는 말을 잘못 이해하게 되면 구약을 없애버리고 무시하는 이런 위험에 빠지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첫 언약이 무흠하였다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필요가 없었다. 그랬을 때 첫 언약이 무흠하다, 부족하다, 또 폐하다 이런 말은 의식법, 재판법 이런 부분들을 폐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그 구약의 은혜 언약의 이런 도덕법적 성격을 폐한 것처럼 구약은 이신칭의가 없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더 좋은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첫 언약, 둘째 언약 개념을 극단적으로 이렇게 접근하게 되면 큰일 납니다. 8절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이렇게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래서 이것은 예레미야 유명한 31장 31절에 약속된 것입니다. 구약의 바로 그 약속이 신약의 예수님을 통해서 이렇게 성취되었다라고 또 강조하는 겁니다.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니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내 백성이 되리라. 이렇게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임시적인 그러한 의식법적인 또 제사법, 재판법 바로 이런 부분들을 사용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믿음의 그러한 또 연약함 때문에 이렇게 구약의 이 언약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많은 또 제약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두 가지 임시적인 그러한 임시법을 제사법 또 그 다음에 재판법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러한 풍요로움에 있어서 부족했다라고 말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신앙의 불순종과 연약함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풍요롭게 누리지 못하는 이러한 제한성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들을 돌아보지 아니하였노라. 그렇지만 이제 장차 예수님이 오셔서 그 모든 구원을 성취하실 때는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생각 전체를 바꿔주는, 구약에는 외적인 그러한 제사법과 의식법들과 재판법들이 주로 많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신앙의 그 풍요로움을 누리는데도 또 여러 어려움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신약에서는 그 모든 외적인 부분들이 전부 다 폐지되고 할례와 유월절들이 세례와 성찬이라는 형태로 좀 더 간단하게, 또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그러한 또 풍성함에 있어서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이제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또 그러한 놀라운 또 확대, 또 그러한 강력한 또 그런 파급력에 있어서 새로운 언약은 이러한 더 좋은 그런 풍성함이 있다라는 것이, 그걸 예레미야도 이렇게 예언했던 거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에게서 성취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11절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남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이렇게 그래서 이게 선지자에 대한 모세의 예언입니다. 이렇게 신명기도 보게 되면 장차 나와 같은 선지자를 신약에서는 좀 더 많이 이렇게 세워지기를 원한다. 바로 하나님이 구약에는 선지자들에게만 계시를 주었기 때문에 그 계시가 모든 성도들에게 풍성하게 펼쳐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껏 즐기고 그 말씀을 알아가는 이러한 복음의 확대성, 또 이러한 의식의 이러한 그 제한성이 이제 모두 다 폐지되어지는 이러한 풍성함들이, 계시의 풍성함, 또 이러한 새로운 예배의 이러한 또 놀라운 확장, 또 풍성함들이 이렇게 벌써 구약에서도 다 예언됐다라는 것이 바로 그것을 예수님이 성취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요. 죄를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벌써 구약에도 이 이신칭의를 통한 죄사함의 문제, 또 신약에서도 우리의 죄값을 없애는 바로 이 이신칭의의 은혜를 통한 구원의 이러한 또 은혜가 바로 동일한 거고 하나이며 동일하다라고 하는 바로 이러한 부분, 죄를 다시 기억지 아니하는 바로 이것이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다시 새 언약, 또 그 다음에 옛 언약, 첫째 언약, 둘째 언약 이렇게 표현을 달리하면서 첫째 것은 이제 없어지고 이제 둘째 것이 우리에게 더욱더 풍성하게 세워졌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첫째 것이 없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구약은 필요 없다 이런 뜻이 아니라 바로 의식법 또 재판법 이런 부분들이 이제 중단되었고 그 도덕법적 성질은 여전히 오늘날도 우리 성도들에게 구약이 여전히 또 그렇게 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구약 전체를 우리가 동시에 존중하는 것이지 구약을 버리고 신약만 강조하는 신약 우선주의 이렇게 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8장에는 다시 한번 신구약의 차이성과 통일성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통치와 경륜 속에서 계획 속에서 그렇게 이루어진 것인지, 또 그것을 예수님이 어떻게 성취해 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좀 더 간편하게 좀 더 풍성한 그러한 내용들을 또 구원의 이러한 부분들을 좀 더 명확하게 이렇게 우리가 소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다시 한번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구원의 위대함들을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